안녕하세요, 멘토입니다. 자, 이제 일 번 마지막 부동산 특성 문제예요. 일 번 A 아파트 인근의 인근 지역. 그럼 가까운 지역이란 얘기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대상 부동산, A 부동산이 지금 대상 부동산이니까 대상 부동산이 속한 지역을 인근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 인근 지역에 공원이 새롭게 조성이 됐대요. 공원이 들어서면 쾌적성이 높아지겠네요. 그리고 대형마트가 들어섰대요. 그럼 이제 편리성이 높아지겠죠. 그럼 지금 A 아파트는 아무런 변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외부에 들어서 있는 좋은 것들 때문에 정의 외부 효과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A 아파트의 수요 증가, A 아파트의 가격은 상승하겠네요. 그러니까 이것과 관련된 자연적 특성은 외부 효과는 왜 견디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했냐면 움직이지 못하는 성격 부동성과 가까이 붙어있기 때문에 인접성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부동성, 인접성. 그럼 지금 보기 중에 부동성 하나 나와 있는 건 이 번밖에 없죠. 그래서 실은 답은 나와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 인문적 특성의 개념으로 따져보자면 A 아파트 인근 지역에 공원과 대형마트가 들어섬에 따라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들어서지 않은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위치가 더 양호해졌네요. 얘가 상대적 위치의 가변성이었죠. 그래서 답은 지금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 다음 이 번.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영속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토지의 집약적 이용이라고 나오면 층수를 위로 올리는 거였죠. 토지의 물리적 절대량이 부족하니까 그렇게 했던 거고, 토지 부족 문제가 나오면 얘는 생산할 수 없기 때문이더라. 부증성이네요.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럼 기역이 부증성인 순간 보기 중에 기역이 들어있는 걸 지우면 되겠네요. 일 번, 삼 번, 사 번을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 니은에 소모를 전제로 하는 재생산 이론을 적용할 수 없다 그러면 엠엠으로 영재라고 기억했던 거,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영재. 그게 기억나시면 돼요. 이미 영속성이네요. 그 다음 닳아 없어지지 않으니까 감가상각 이론을 적용할 수가 없겠죠. 비소모성은 영속성이었다. 그래서 니은은 봤더니 둘 다 있네요. 나머지. 그러니까 지금 고를 수가 없어요. 그 상태에서 디귿을 봤더니 부동산 활동을 임장활동화 시킨다라고 돼 있는데 부동산을 들고 옮겨서 보여줄 수 없으니까 우리가 부동산이 있는 곳에 가서 활동해야 된다는 게 임장활동이에요. 그래서 나중에는 실제 중개활동을 하면 임장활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잘 몰랐다 손치더라도 지역 분석이 나왔죠. 지역 간 지역별 지역에 국한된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무조건 부동성이었네요. 그러니까 지금 부동성이 들어있는 디귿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디귿이 오 번에는 들어있네요. 지워버리면 이 번이 답이겠죠. 이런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리을을 보시면 일물일가의 법칙이 배제되고 다 다르니까 각각의 가격마다 각각의 재화마다 가격이 다 다르게 형성됩니다. 그 다음 상품 간 완전한 대체관계가 제약된다. 대체관계가 제약된다 그러면 비대체성, 얘는 개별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리을도 당연히 포함되지 않을 거고, 미음, 장기 배려를 한다 그러면 영원히 계속되니까 장기 배려하겠죠. 가치 보존력 우수합니다. 영속성 때문에. 답은 지금 이 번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 삼 번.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다음 설명과 모두 관련 있는 것 이렇게 나왔네요. 그럼 첫 번째, 관리의 의의를 높게 한다 그러면 이미 나왔죠. 장기가 나오면 얘는 기본적으로 영속성이었죠. 그 다음 자본이득은 산값보다 판값이 더 높은 거였어요. 그 내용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득이득. 소득이득은 부동산에서 누릴 수 있는 소득이득이란 영업소득이었고 영업소득은 임대수입이었습니다. 엠엠으로 임소영이라고 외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임소영, 임대차, 임대수입, 소유이익과 이용이익의 분리 못 됩니다. 영속성 때문이더라. 장기배려를 한다. 장기자 뜨면 무조건 영속성이에요. 자, 우리는 영장유조 이렇게 기억해 보셔도 되겠네요. 답은 이제 삼 번이 될 텐데 소모되지 않으니까 장기 배려를 할 것이고 관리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영속성 때문에 장기적인 분석이 필요하다는 거 꼭 반드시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예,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음부터는, 다음부터는 부동산 수요 공급 경제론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